레고 Once Upon a Time 그 첫 번째 시작입니다. 제목은 토리와 콩나무. 옛날 옛적 작은 마을에 토리와 로리가 살고 있었습니다. 이 계단이 있는 집이 토리와 로리의 집이에요. 이 고슴도치 머리가 형인 로리예요. 운이가 아닌 토리야, 나 배고파. 게다가 뭔지 알아? 그리고 여기 카레 이거 마지막 먹으면 이제 끝나. 너 돈 있지? 응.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좀 사줘. 그래, 한번 그렇게 해볼게. 고마워. 이 파란색 아리가 바로 토리예요. 랄라랄랄라. 어이, 거기 학생. 네? 두둥. 돈 많아 보이는데 돈이랑 이 콩이랑 바꿔보자고. 이 콩은 말이요, 그야말로 요술콩이라네. 할아버지 장난해요? 끼끼 아야! 버릇없게 시리. 아무튼 이 콩을 심으면 다음날 콩나무가 열릴 테니 한번 잘 보라고. 뭐라고? 야, 이 멍청한 놈아! 그 사기꾼한테 속아서 네 돈을 전부 날려버렸냐? 날린 건 아니야. 이건 그 전설 속의 요술콩이라고. 아, 진짜 씨. 널 믿은 내가 바보지. 아, 진짜 쓸모없는 콩을 왜 산 거냐고. 어! 아, 안 돼. 어! 안 돼, 내 요술콩. 그날 밤. 요술콩아, 미안하다. 형이 좀 까칠해가지고. 쿨쿨. 다음날 아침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아우, 잘 잤다. 어? 근데 뭔가 쎄한 게, 위가 왜 이러지? 어! 아까도 말하겠지만 토리입니다. 그리고 그 집 앞에 콩나무가 열린 게 아니겠어요? 와, 역시 진짜 요술콩이었어. 아, 형, 로리 형, 봐봐. 요술콩이 진화했어. 아, 야, 무슨 소리야. 그런 말도 안 되나. 와, 진짜 요술콩이었잖아. 그치? 요술콩이야, 진짜로. 그러니까 요술콩을 갈아서 그곳으로 가보자. 잠시 후. 뭐? 너 혼자 간다고? 응, 난 괜찮아. 그래, 조심히 갔다 와. 응. 결국 토리 혼자서 콩나무를 갈라서 올라갔어요. 그리고 구름 위를 보니까 거대한 성이 있었어요. 대체 뭐지? 왜 이런 큰 문이? 아, 일단 들어가 보자. 아니, 이거 문이 너무 커서 들어가기 불편하네. 우와, 가구들도 진짜 크다. 대체 누가 사는 걸까? 토리는 궁금해졌어요. 그때 쿵, 쿵, 쿵. 뭐야 이거? 아, 내 탁자에다가.
어? 저거 누구지? 어? 토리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. 이 집주인은 바로 두둔 거인이었거든요. 잘 잤다. 근데 누가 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지? 기분 탓인가 보다. 어휴, 낮잠 좀 더 자야겠다. 아유, 왜 자꾸 넘어지냐. 피곤하는가 보. 그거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. 또 그 등에는 해골 두 개가 있었거든요. 토리는 걱정이 됐어요. 아이고, 저 집 주인이 내가 여기 있는 거 하면 나 당장이라도 죽일 텐데. 어? 잠깐만, 저건 황금알? 황금알에 눈이 멀었어요. 아니, 토리가 눈이 멀었어요. 제가 다른 말 하네요. 그래. 저기 거위가 한 마리 더 있다. 뭐야 이거? 헉, 이건 비싼 황금 분홍 주전자 엄청 크다. 빨리 빨리 훔쳐가자. 뭐야? 저거 내 주전자인데? 야! 아, 살려줘! 너 일로 와! 너같이 도둑놈들을 다 죽어버려야 돼! 아, 도망가야 돼! 너 이리 와! 아, 형 도와줘! 로리야, 어딨어? 나 나무를 계속 베고 있었는데. 잠깐만! 형 빨리 잘라! 나쁜 거인. 툭, 이 로리가 툭, 물리쳐, 툭, 주마, 툭, 에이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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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잘라라! 아이, 툭, 툭. 뭐야, 너 왜 그래? 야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! 오, 내 칼! 툭. 뭐야, 거인의 칼이다. 저거, 툭, 툭, 이걸로 많이 잘라주마. 두둥, 다 잘랐다. 죽어, 이 거인놈아! 드디어 거인이 죽는군요. 절망적이었죠. 살려줘! 정말 절망적이었죠. 그렇게 높은 곳에서 점점 더 떨어져 죽었죠. 그렇게 거인은 죽었고, 그 로리와 토리는 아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잭 미토리와 콩나무 끝!